우와, 다온이 핑크퐁 상어가족 멜로디 도장놀이 샀어요. 크리스마스 선물로 샀네요. 너무 좋겠다. 다온아, 다온아, 안녕하세요. 꽁꽁이 아저씨예요. 다온이 핑크피, 핑크퐁 스탬프 카드 가지고 도장을 찍고 있네요. 우와, 여기다가 다온이 도장 찍어가지고 하는 거야. 한번 해보세요. 이쪽에 도장을 찍어주세요. 우와, 도장이 너무 잘 찍힌다. 자, 다시 한번 여기, 여기다가, 다온아, 여기다가 한번 눌러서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자, 거기 누른 다음에, 음, 동봉에 있는 카드에다가 하나씩 하나씩 찍어 볼게요. 자, 한번 찍어 보세요. 꽁꽁꽁! 짜잔! 우와! 도장이 찍혔어. 어떤 도장이야? 다온아?
이거?
어, 무슨 도장이에요?
거북이?
거북이 도장이에요?
네.
그러면 다음, 다른 도장도 한번 찍어볼까요? 요런 것들은 소리도 나나봐, 다온아.
이거?
우와, 한번 찍어볼까, 아빠가? 우와, 여기 한번 찍어볼까? 아빠 찍어도 돼요? 네? 찍어요?
네.
꽁꽁꽁. 우와, 참 잘했어요. 자, 오늘 너무 재밌게 우리 도장 가지고 음, 핑크퐁 멜로디 도장놀이를 해봤어요. 다온이 크리스마스 선물 받아서 너무 좋죠?
나 오늘 아기상어 조금 돌아갈게요.
네. 네, 그러세요. 자, 그러면 꽁꽁이 아저씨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자.
안녕.